오늘은 바빌론으로 심방 오신 하나님이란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주전 오백구십칠 년 유다 백성들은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이는 주전 육백칠 년에 발생한 일 차 포로에 이어 두 번째였습니다. 그곳으로 끌려간 지 오 년 후에 바빌론에 위치한 그발 강가에서 에스겔이 예언자로 부름을 받습니다. 바빌론에서 에스겔은 약 이십이 년간 예언 사역을 감당합니다. 참고로 예루살렘 성전은 십 년 뒤인 주전 오백팔십칠 년에 완전 파괴됩니다. 바빌론에서 예언자로 부름받은 에스겔은 신비한 환상을 봅니다. 내가 보니 북쪽에서 폭풍과 큰 구름이 오는데, 구약 성경에서 폭풍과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현상입니다. 이 환상은 하나님이 예루살렘에서 바빌론으로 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더하여 에스겔은 환상을 통해 바퀴가 달린 하나님의 보좌를 네 생물들이 떠받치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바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보좌가 이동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예루살렘 성전에만 계실 거라 생각했던 지극히 거룩한 주님의 보좌가 놀랍게도 마르둑을 최고신으로 숭배하던 바빌론으로 오고 있음을 에스겔은 환상을 통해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무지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에스겔은 환상을 통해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성전으로부터 자유로운 분임을 알게 됩니다. 포로로 끌려온 부정한 땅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고 생각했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방은 그야말로 엄청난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고 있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교회 안에 갇혀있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있는 삶의 현장에 심방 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힘겨운 하루하루를 살아냅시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돌아봐 주옵소서. 우리의 형편을 잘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신음과 고통을 들어주셔서 하나님의 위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